예, 여러분 많이 도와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예, 원장님, 어떻게 하다가 의사가 되셨습니까?
네, 제가 사실은 고삼이 되기 전까지는 의사를 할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집에 이제 아버지께서 어, 중학교 일 학년 때 돌아가시고 나서 집에 돌봐야 될 세 명의 여자가 있었습니다. 어머니와 누나 둘. 어, 그래서 제가 서울로 가기는 좀 그랬고요. 그래서 어, 대전에 머무르려다 보니까 어, 충남대 의대가 그래도 이렇게 갈 수 있는 성적이 다행히 돼서 의과대학을 선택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사실은 꿈이 어, 옆집 구멍가게 아저씨처럼 푸근한 그런 의사가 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예, 재활의학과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어, 사실은 재활의학과는 이제 어, 그 되게 좋은 학문인데요. 제가 그 처음부터 재활의학과를 딱 선택을 한 건 아니고요. 어, 의대 다니고 그리고 이제 인턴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떤 사람의 생명을 바이탈이라고 그러는데 다루는 내과, 외과, 소아과, 산부인과 이것은 제가 잘 못하겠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마음이 조금 어느 정도 약해서 저의 실수로 인해서 환자분들이 심지어는 돌아가실 수도 있고 또는 많은 그 이렇게 해를 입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 네 개 과는 일단은 배제를 했어요. 어, 여러 과를 이렇게 이제 뭐 피부과라든지 안과라든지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어, 저한테는 안 맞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안과도 사실은 굉장히 좋은데 막 눈을 보고 굉장히 막 우주와 같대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눈은 눈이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뭐 우주와 같다라고 그러는 거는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피부과는 임상 쪽으로 뭐, 어, 괜찮은 의미는 있는데 저는 그래도 약간 아프신 분들, 어, 피부과도 아프긴 한데요. 어쨌든 그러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재활의학과가 그나마 제일 나은 것 같아서요. 어, 재활의학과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 대해서는 나중에 제가 다시 태어나서 의사가 돼도 무슨 과를 선택을 할 거냐 하면 저는 다시 재활의학과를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예, 원장님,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어, 제가 다빈치 병원을 만들었고 거기서 대표원장으로 지내다가 어, 벌써 쉰 지가 일 년이 넘었습니다. 어, 그동안 이제 제가 느낀 것들은 재활의학과 의사로서 진료를 볼 때가 가장 행복하고 그것이 값어치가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청춘 재활의학과 의원을 먼저 열 생각입니다. 그리고 여유가 되거나 능력이 된다면, 기회가 온다면 조금 더 큰 병원을, 재활병원을 하고 싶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병원을 하고 싶으세요?
제가 생각하는 병원은 환자들께 도움이 되어야죠. 자신이 무슨 치료를 받으셨는지도 모르고 어떤 주사를 맞았는지도 모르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질환이 어떤 질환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깨가 아파서 오신 환자분들이 오십견 진단을 받았으면 어떤 분들은 해야 될 운동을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반대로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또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재활의학과 의사로서 환자분들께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것이 목표고요. 그건 이제 환자분들 측면이고, 제가 생각하는 직장에 대한 것들은 첫째, 어, 직장을 통해서 먹고 사는 것들이 해결이 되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직장이 조금 재밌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루에 집에서보다 직장이 훨씬 많이 근무를 하는데 그 직장이 재미가 없다라면 얼마나 우울하겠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자아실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주 작은 내 일을 통해서 자아실현이 되지 않으면 사회적으로 지내는 데 의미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네 번째로는 신뢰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다섯 번째로는 겸손과 배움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그 직장을 통해서 내가 변화를 추구하는 것들이 끊임없이 추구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사회에 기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으로 태어난 이상 여러 사람들에게 나의 어떠한 영향력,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그러한 것들이 사회에 기여될 수 있다라면 그것이 저는 어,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끝으로 뭐 한 말씀, 마무리 말씀 있으십니까?
네, 그 제가 청춘재활의학과를 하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로 여러분께 청춘재활티비를 통해서 어, 만나 뵙겠는데요. 앞으로 어, 많은 관심과 그리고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에이? 뭐요?
예.
예, 여러분 많이 도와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